331번 문제. 다음 조건이 함수 주어졌을 때 알파, 베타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. 그럼 얘를 먼저 이해를 해줘. 얘는 식이 두 가지가 있어. 알파와 켤레복소수를 곱한 게 3이라는 것도 하나 있고, 베타와 베타의 켤레복소수를 곱한 게 3이라는 말도 있어. 근데 얘가 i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알파 는으로 잡을 거야. 그럼 알파의 켤레복소수 분의 3이 될 거고, 얘는 베타는 베타의 켤레복소수 분의 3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즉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라 했기 때문에 얘랑 얘랑 더한 게 i라고 말할 수도 있죠. 즉 이것분의 3, 베타의 켤레복소수 분의 3, 이것이 i와 같다도 성립. 그러면 곱으로 통분하겠죠. 분의 3 베타의 켤레복소수 얘가 됐겠죠. 그럼 얘는 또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알파 베타의 전체 켤레복소수라고 말할 수 있어. 얘는 3으로 묶으면 일단은 3 알파 켤레복소 더하기 베타의 켤레복소수라고 말할 수 있지, 분자는. 근데 얘는 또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켤레복소수랑 같아. 얘랑 같다고. 이것이 지금 i와 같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. 여기까지는 지금 이해됐냐? 자, 그러면 얘는 양변에 얘를 곱하면 되겠지. 그죠? 그러면 3 알파 더하기 베타의 켤레복소수는 알파 베타의 켤레복소수 곱하기 i가 됐겠죠. 됐어, 안 됐어? 근데 지금 알파 베타를 자, 그러면 알파 베타를 물어봤다고? 알파 더하기 베타. 알파 베타를 물어봤다고? 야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? 얘가 얘가 됐어. 얘가 얘가 됐어. 아, 얘 주어졌네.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라면서. 그럼 얘는 뭐야? 마 i가 되죠? 그잖아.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라면서. 그럼 합한 거의 켤레복소수는 마 i가 됐겠죠. 마 3i가 얘가 됐겠죠. I로 나눠버리면 마3은 알파 베타의 켤레복소수. 그럼 얘의 켤레복소수가 알파 베타야. 맞아 안 맞아? 그럼 얘의 켤레복소수는 마3이지 그대로? 답은 마3이 되겠네요. 이해됐죠? 답은 마3.